안녕하십니까? 쉽게 배우는 풍선, 파티풍선교실의 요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꿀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풍선을 불어줍니다. 풍선 꼭지를 충분히 여유를 두고 불겠습니다. 이렇게 여유가 있죠? 이 정도 남았죠? 꿀벌의 머리를 표현해 줍니다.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주면 되죠? 다음은 꿀벌의 가슴을 표현해 줍니다. 적당한 크기로 방울을 만들고요. 이렇게 핀치로 표현해 주면 되죠? 풍선 꼭지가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이 부분으로 꿀벌의 침을 표현합니다. 너무 길죠? 풍선의 바람을 꼭지 쪽으로 밀어서 꿀벌의 침의 길이를 조절합니다. 적당하죠? 이 부분으로는 꿀벌의 배를 표현합니다. 너무 길면 안 이쁘고요. 이 정도 표현하겠습니다. 꿀벌의 가슴과 엮어줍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죠? 이 부분이 꿀벌의 날개가 됩니다. 반을 접어서 나눠주고요. 반을 접겠습니다. 가슴과 연결하면 되죠? 정리해주고요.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눈과 배를 장식해 보겠습니다.
이렇게 눈과 입, 배를 표현했고요. 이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예쁜 꿀벌이 완성됐네요. 귀엽죠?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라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파티풍선 교실의 요강이었습니다.